다음 소식입니다. 누군가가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지역 농협에서 비대면으로 수천만 원을 대출받고 마이너스 통장까지 만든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위조한 신분증을 이용한 것으로 보이는데 경찰과 금융당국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김이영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A씨는 지난 유월 처음 보는 휴대전화 통신요금 삼만 원이 자신의 계좌에서 자동이체됐다는 은행 문자를 받았습니다. 명의도용이 의심된다는 은행 측 설명에 경찰 신고까지 했지만 이미 범인은 A씨 이름으로 또 다른 휴대전화 두 대를 개통한 상태였습니다.
알뜰폰에서 요금이 출금된 것으로 확인된다 하고 혹시 명의 도용이 된 것 같다 신고하셔라 해서
개인정보를 이용해 휴대전화를 개통하고 계좌 자동이체까지 신청해 놓은 건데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누군가 앞서 무단 개통한 휴대전화를 이용해 A씨가 평소 거래하던 지역농협에서 비대면 대출을 받은 겁니다. 자신의 오천만 원 예금을 담보로 사천오백만 원 대출이 이루어진 사실을 A씨는 나중에 알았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A씨 이름으로 마이너스 통장도 개설돼 있었는데 일곱 차례에 걸쳐 칠백만 원이 인출됐다가 이후 칠백십만 원이 입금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A씨 측은 본인도 모르는 사이 벌어진 일에 황당함을 넘어 불안함을 느낍니다.
어머니가 신분증을 타인에게 양도를 하거나 신분증을 분실하거나 그런 적이 없으시고.
농협 측은 내부 조사 끝에 위조 신분증이 사용된 것으로 보인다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누군가 가짜 신분증을 이용해 농협 상호금융 모바일 뱅킹 애플리케이션에서 비대면으로 대출을 받고 마이너스 통장도 만들었다는 설명입니다. 이 앞에 있는 신분증이 A씨의 신분증이고요. 이 옆에 있는 게 범행에 사용된 위조한 것으로 추정되는 신분증입니다. 진짜 비교해보면 면허 종류, 발급 기관 등 곳곳이 다른 점을 알 수 있는데요. 심지어 주소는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는 곳입니다. 가짜 신분증과 A씨 명의의 휴대전화, 계좌 관련 정보 등을 악용해 A씨인 척 대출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이 과정에서 실제와 다른 신분증 정보를 걸러내지 못한 채 비대면 금융거래 시스템이 뚫린 겁니다.
전부 다 농협 뭐 전산센터에서 다 이루어지는 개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사실 여기 영업점에서 사실 드릴 말씀이 없어요.
경찰과 금융당국이 조사에 나선 가운데 정확한 경위 파악은 물론 시스템의 전면적인 보완이 시급해 보입니다. YTN 김희영입니다.